오늘 주일 주제는 어, 희망, 어, 화면, 아, 화평, 피스입니다. 하나님의 귀한 화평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임하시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. 아멘. 자리나시 서로 인사하겠습니다. 주님의 화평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. 다 같이 주 앞에 어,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복된 주일 허락하시고 어, 특별히 저희들 대강절, 대림절을 준비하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마음으로 주 앞에 모였습니다. 특별히 혼탁한 세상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주님의 귀한 화평으로 임하여 주시고 주의 평강으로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. 이 예배 가운데 주님 저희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여러, 여러 가지 세상 염려 근심 다 주 앞에 내려놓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임재를 체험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그 마음에 다시 한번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 아멘. 우리 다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.